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아리맘다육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누다 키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앞에 있는 이 누다는 오래된 누다인데 요 아이도 이렇게 잘 크고 있지만 또 자그마한 화분에 새롭게 해서 한번 작게 키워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오늘은 이 두 개를 데리고 와서 다시 한번 합식으로 모아 심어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누다는 지금 보시면 이거는 많이 묵었기 때문에 지금 잎장도 통통하고 젤리 모양으로 변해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혼자서 영양분을 다 먹는지 여기 지금 자구 하나가 잎장이 엄청 커졌는데요. 누다를 보시면 성장을 지금 하느라고 이렇게 초록초록한 모습도 보이지만 날씨가 햇빛이 많이 낮에 비친다면 지금쯤 물을 아름답게 들여갈 그럴 시기입니다. 그런데 올해는 여름에는 장마도 짧았지만 너무 뜨거워서 다육이를 익어서 많이 보내고, 그리고 또 가을 들어서면서 9월 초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을 하면서 해가 그렇게 많이 나 있는 그런 날이 별로 없어요. 오늘도 잠깐 햇빛이 나다가 오후에는 잔뜩 흐려서 있는 그런 하루를 보냈고요. 햇빛이 조금 쨍 하고 떠줬으면 좋겠는데 우리 다육맘님들 물이 예쁘게 들지 않아서 애가 탑니다. 이거는 제가 분갈이를 봄에 했기 때문에 안 해주려고 하고요. 분갈이를 지금 해 놓으면 물이 그렇게 예쁘게 들지가 않습니다. 자리를 잡는 동안에는 물이 다 빠지기 때문에 분갈이를 안 하고 가을에는 예쁘게 물드는 모습을 한번 보고, 그리고 봄에 제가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작은 거 두 포트를 가져왔는데 이것도 그렇게 많이 어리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잎장이 따글따글하게 야무진 거를 두 개 골라서 왔습니다. 뿌리가 정말 왕성하게 자라 있네요. 이렇게 이제 뿌리 정리를 해서 분갈이를 해 놓으면 뿌리 활착이 되는 동안에는 물을 들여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뿌리가 활착이 다 돼야만이 자리를 딱 잡아야 그때부터 물을 들이기 시작을 하죠.
그래도 오늘은 두 개를 합식을 해서 또 키워보려고 합니다. 이 누다는 햇빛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아도 그렇게 많이 웃자라는 그런 품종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누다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젤리 모양으로 가운데 잎장이 약간 보조개처럼 들어가는 모양이 있고, 그냥 펼쳐져서 크는 그런 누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가 제가 있는 걸로 압니다. 그래서 이거를 모양을 이렇게 한번 맞추던지 이렇게 맞추던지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제가 이렇게 맞춰 봤을 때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서 심어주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여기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심어주는데 화분은 조금 작은 화분을 선택을 했고요. 여기에다가 심어 보려고 합니다. 화분 색상이 조금 진한 듯한데 이 누다가 물이 들면 핑크로 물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한번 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목대도 튼실하고 건강하게 잘 자란 누다입니다. 뿌리 정리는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흙 정리만 다 해주고 그대로 심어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심어 줄 때는 새 뿌리가 나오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지렁이 오리지널 분변토를 분갈이 흙에다 조금 더 섞어서 심어 줄게요. 흙을 조금 채우고 이렇게 모양을 먼저 잡아서 여기다 그대로 두고 심으면 됩니다. 이대로 펼쳐서 이게 목대가 있기 때문에 살짝 들어서 목대가 살짝 올라오게 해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누다는 우리가 키워보면 정말 별탈 없이 잘 커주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인데 깍지벌레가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약을 한 2개월에 한 번씩 깍지약도 해주고 응애약도 한 번씩 해주고, 그리고 곰팡이나 탄저 그런 약도 한 번씩 해주면 미리미리 조금씩은 방지를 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가장자리를 살짝 뿌리가 나온 부분이 있을지 모르니까 이렇게 눌러주시고, 복토는 소림마사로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심었습니다. 이 누다 같은 경우에는 합식을 해 놓으면 예뻐요. 군생도 많이 나오잖아요. 군생을 고를 때 화분을 한번 보고 생각해 보시고, 군생을 고를 때 모양을 잘 봐야 됩니다. 지금 요거 하나는 가운데 여기가 비었죠. 모양이 비었는데 4두짜리입니다. 여기 옆에 자구도 있는데, 그 다음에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모아서 심으면 예쁘겠다 생각이 들면 그거를 선택을 해서 오시면 되는데, 그거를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대충 예쁜 모양만 골라서 오면 가져와 가지고 심을 때 맞춰서 모양 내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모양이 잘 나오지 않고 하기 때문에 저도 이거를 고를 때는 지금 이쪽이 한 몸이고 이쪽이 한 몸이잖아요. 두 개를 한번 이렇게, 여기에 사이에 가운데 비어있는 요 사이에 여기 튀어나온 자구가 여기로 들어가면 딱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수형이 이렇게 하면 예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왔습니다. 그러나 이쪽에 있는 이 누다가 훨씬 더 무겁고 예쁩니다. 그러나 여기는 지금 여기는 살짝 웃자란 느낌이 있고요. 근데 모양이 그렇게 예쁘지는 않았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맞춰서 심으면 예쁘겠다 싶어서 이렇게 해서 맞춰 왔습니다. 그래서 농장이나 다육이를 고를 때 내가 이거를 모아서 한번 심어봐야 되겠다 싶으면 거기서 모양을 한번 살짝 눈으로 보면 아시잖아요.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했는데 뿌리는 제가 정리를 하나도 하지는 않았고 흙만 털어냈습니다. 그 잔뿌리도 많이 있지 않고 그랬기 때문에 굵은 뿌리는 다 남겨두고 그대로 심었기 때문에 저는 일주일 후에 물을 한번 주겠습니다. 이 누다는 어지간해서는 무름병이 잘 오지는 않아요. 봄, 가을에 성장하는 품종으로서 봄, 가을 물주기는 잎장이 부드러워지지 않기 때문에 얼마나 있다가 물을 줘야 될까 고민도 되실 겁니다. 그러기 전에 이 누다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을 주면 적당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에 하엽이 지기 시작을 하면 물이 부족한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 물을 한번 흠뻑 주시고요. 그렇게 관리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게 여름에는 이 누다가 조금만 뜨거워도 화상을 금방 입어버리기 때문에 여름에 화상 주의하는데, 화상을 입어도 또 하엽이 그 화상 입은 잎장은 금방 지더라고요. 워낙 잎장이 층이 가깝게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가운데 잎장이 화상을 입어도 하엽이 줘도 그렇게 보기 싫거나 그런 수형은 되지 않기 때문에 또 그대로 예쁘게 잘 키울 수 있는 게 이 누다입니다. 세상 키우기 수월한 게 이 누다이기 때문에 그리고 물이 들면 핑크핑크하게 너무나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가 누다입니다. 이제 갑자기 또 날씨가 기온이 많이 내려간다고 합니다. 기온이 갑자기 내려가게 되면 다육이들이 또 약한 다육이들이 있어요. 겨울 냉해를 금방 입는 다육이들이 있습니다. 특히 오로라, 소인재, 홍옥 이런 종류들이 0도 정도만 내려가도 오로라는 소인재 금도 그렇고 금방 추위에 냉해를 입어서 얼어버리더라고요. 그렇게 되기 전에 영상 5도 이상 항상 유지를 해주시고, 거리대에 있는 오로라나 홍옥 그리고 라울 이런 종류들이 있다면 안으로 들여서 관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니 다육이 또 관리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육맘님들 다육이 관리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